안녕하세요. 몸빵으로 돈버는 자영업자입니다. 하고 있는 장사가 잘 안되시나요? 지금보다 좀더 매출을 올려야 하는데 한계가 있으십니까? 장사하는데 겨우 유지만 하고 사장님 인건비는 못 가져가시나요? 육 년 전 저는 혼자 아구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홀, 배달 둘 다 했어요. 보통 한 달에 천이백에서 천오백 정도 매출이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혼자 하니 홀, 배달 둘 다 소화하기는 힘들어서 홀을 접었습니다. 홀보다 배달 매출이 더 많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얼마 후 코로나가 터져버렸습니다. 당연히 주문은 아주 많이 늘어나서 이천오백 정도는 가볍게 넘겼던 것 같아요. 이천오백 하시면 뭐 진짜 별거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천이백 팔다가 이천오백 넘는 건 적어도 저한테는 매우 높았습니다. 모든 장사가 그렇듯 매출이 늘어나면 당연히 준비할 것은 많아지고 아구찜이라는 메뉴 자체가 밥 시간대에 몰려 들어오니 혼자서 음식하고 주문받고 포장하고 할 수가 없었기에 간단하게 주문받고 포장하는 파트타임 알바를 고용했습니다. 물론 혼자 일할 때보다 그나마 괜찮았지만 장사 준비할 게 너무 많아 정말 아주 많이 힘들었습니다. 유독 주문이 한 번에 몰리는 날엔 영업을 일찍 끝내고 다음날 재료 준비할 생각에 우울해지고 너무 힘들면 쉬는 날도 아닌데 매장 문을 열지 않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더 편안하게 하면서 지금의 매출을 유지할 수 있는 메뉴를 고민했고 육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비용도 안 들이고 일은 너무 쉽고 심지어 직원 없이 혼자서 최고 매출 이백오십만 원까지 판매한 적도 있어요. 지금은 코로나 때와는 다른 진짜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 아무리 아이템이 좋고 맛도 좋고 뭐 실력도 좋고 그래도 매출 올리기가 정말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혼자서 주문 기다리고 기다리고 지치고 마음 너무 힘드시죠? 정말 오만 가지 생각 다 하고 샵인샵이나 업종 변경 알아보시는데 섣불리 할 수 있는 용기는 안 나고 그렇다 보면 지금 하고 있는 장사도 소홀해지고 또 자책하고 본인한테 죄책감 들고 계속 악순환의 연속입니다.
이런 고민 있으신 사장님, 비용 투자 인원 충원 없이 현재 사장님의 매출을 올려줄 메뉴를 찾고 있다면, 정말 내 인건비라도 벌어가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이 영상 찬찬히 봐주세요. 저는 고양시에서 육회집을 하고 있습니다. 일 인 매장이고 비수기엔 한 달에 이천사백 정도 팔고 성수기엔 삼천에서 삼천오백 정도 팔고 있습니다. 주문 단가는 이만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나옵니다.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매출이지요. 제가 있는 곳이 워낙 고양시에서도 외곽 지역이기도 하고 현재 재개발로 인해 인구가 많이 빠져나간 곳입니다. 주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주문부터 포장까지 오 분이면 끝이 납니다. 물론 좀 시간 걸리는 메뉴는 팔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육회의 장점은 조리 과정에서 아주 간단하지만 나쁘지 않은 주문 단가를 뽑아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노동력 대비 주문 단가가 높다고 생각됩니다. 노동력이 적게 들어간다는 것은 지금 하고 계신 장사를 하면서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저 또한 아구찜이랑 육회를 같이 했었습니다. 아구찜이랑 육회가 주문이 중복되어 몰리면 배달앱에서 육회를 잠시 임시 중지 걸어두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아구찜이 메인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육회를 임시 중지시켰습니다. 시간이 지나 육회 주문이 늘어났고, 어, 육회 아구찜 주문이 몰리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아구찜을 배달앱에서 임시 중지시키게 되었어요. 사람인지라 아구찜에 비해 육회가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그렇게 되더라고요. 생각해보면 그게 바로 샵인샵이었습니다. 비용은 오십만 원도 안 들었습니다. 고기 사입, 육회 포장용기, 소스 정도였어요. 나머지는 그냥 있는 거 사용하고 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육회만 팔았기 때문에 비용이 안 들었어요. 장사하면서 메뉴 추가를 한 개씩 한 개씩 했습니다. 지금은 육회, 연어, 문어, 물회, 간장새우 등등 늘어나긴 했지만 지금 이렇게 해도 초도 비용은 백만 원 안팎이면 될 것 같아요. 메뉴가 늘어나면서 주문수도 증가했습니다. 마침내 아구찜을 접었고 육회만 팔기 시작했어요. 자연히 업종 변경이 된 거예요. 육회는 라면만 끓일 수 있다면 중학생도 할 수 있는 메뉴고요. 배우기만 한다면 이보다 더 쉬운 메뉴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장사 준비 시간도 다른 요식업에 비해 아주 간단합니다. 백만 원 매출 기준으로 한 시간이면 준비가 끝나요. 현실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다른 영상 보면 샵인샵 업종 변경해서 월수익 천만 원 이상 벌고 있다 뭐 이런 분들 있는데요. 극히 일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걸 원하신다면 육회는 아닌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전기세, 알, 알바 인건비, 뭐 사장님 인건비 정도 어, 챙겨 어, 가겠다는 마음으로 접근하신다면 육회만큼 매력적인 메뉴가 없습니다. 사장님 인건비 나오면서 수익화가 생긴 후에 오백만 원이 됐든 천만 원이 됐든 목표를 잡고 단계 단계 밟아 나가야 됩니다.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됩니다. 당장 업종 변경에 부담스럽거나 하시면 샵인샵으로 먼저 하셨다가 저처럼 갈아타셔도 되고, 샵인샵조차도 부담스럽다고 생각이 되시면은 어, 메뉴 추가만 해보시고 충분한 연습을 거친 후에 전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샵인샵이나 업종 변경 같은 경우 계약서를 작성하기 때문에 쉽게 도전을 못 하시는데요. 계약서가 부담스럽다면 방법이 있습니다. 육회 레시피는 갖고 있는데 육회 고기 관리만 배우고 싶은 분들, 계약서는 부담, 부담스럽고 물건만 받고 싶은 분들, 육회 맛을 보고 난 후 결정해보고 싶은 분들, 계약서 안 쓰셔도 됩니다. 물건 안 받으셔도 됩니다. 브랜드는 본인 브랜드 하시고 물건만 받으셔도 됩니다. 어, 이건 뭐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다 가능합니다. 저에게 연락하고 싶거나 제안하고 싶은 게 있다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 주세요. 요즘 진짜 많이 힘드실 테지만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